안녕. <laughs> 어, 여기가 어디지? 나와볼래? 아이고 귀여워. 너도 나와라. 아줌마 보기에는 되게 왜소해 보이는데 어, 엄청 용맹하신 분이었구만. 그죠? 네, 튼튼하시네 이봐. <laughs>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운학의 게임일기 운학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서브노티카 빌로우제로 같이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게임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좀 보여드리고 시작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첫 번째로 보여드릴 게 바로 스캐너 룸입니다. 어, 저희가 스캐너 룸을 만들어 놓고 한 번도 안 봤더라고요. <laughs> 자, 와, 야, 지형이 엄청 디테일하게 표현이 돼 있네요. 와, 우리 기지가 이렇게 험한 지형 사이에 위치하고 있었던 거야? 오. 자, 스캐너 룸 제작기에서는 에이치유디 칩, 그리고 카메라 드론, 스캔 속도 업그레이드, 스캐너 룸 스캔 범위 업그레이드를 만들 수 있고요. 카메라를 만들고 나면 이제 여기서 카메라 영상을 확인하거나 어, 제가 원하는 자원을 찾아서 설정해 줄 수가 있습니다. 야, 이제는 열에너지를 끌어올 수 있는 열원이나 탁자산호 같은 네, 자원들도 검색을 할 수가 있네요. 오, 많이 좋아졌구만. 자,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 게 뭐냐면은 여기 위에다가 새롭게 추가한 대형실입니다. 짜잔, 으짜. 이제 여기는 거대한 어항 하나를 만들려고 제가 수조를 만들어 놨거든요. 그나저나 이거 뭐가 이렇게 반사돼서 비치는 거지? 벽면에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 뭐죠 이게? <laughs> 어쨌든 네, 여기는 이제 나중에 대형실을 한 층 더 추가해서 여러 종류의 물고기를 키워볼 생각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어디를 갈 거냐면 어, 델타 정거장의 동쪽으로 가볼 거거든요. 여기를 왜 가느냐? 제가 여기 기록을 보다가 발견한 건데 마게릿 아줌마가 저희에게 온실에서 보자면서 내 위치에서 동쪽으로 일 킬로미터쯤 떨어진 빙하 위에 있어 선물이 있다라고 한 적이 있거든요. 이게 아마 델타 정거장에서 저희가 test override 모듈을 네, 설치했을 때 나왔던 대화일 거예요. 자, 그래서 우선은 온실을 한번 찾아볼 텐데, 아, 그 전에 맞다. 알을 먼저 부화를 시켜놓고 가야지.
그거 일리가 있구만.
보자, 누구를 먼저 부화시켜볼까나? 아, 근데 저희가 알을 두 개 이상 있는 친구들을 먼저 부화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야 또 애기를 낳아서 저희가 알을 저장해 둘 수가 있어요. 그러면 선택지가 별로 없죠. 음, 일단 폭파고기 두 개랑 눈의 파리 가자. 요렇게 부화를 시켜보겠습니다. 폭파고기를 먼저 놓아볼까요? 오케이. 어우, 생각보다 작은 폭파고기 알. 오. 야, 이거 너무 작아서 <laughs> 어디 있는지 확인도 잘 안된다. 자, 알 속을 자세히 보시면 이미 눈이 형성돼 있는 것 같아요. 오. 자, 이번에는 보자. 눈의 파리 알을 뿅뿅 놓아주면, 어, 뭐야?
얘들은 안 떨어지네요. 오, 헤엄을 치고 있어요. 여기 끝에 달린 두 다리라고 해야 되나? 네, 촉수 같은 걸로 떨어지지 않고 헤엄을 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야, 근데 폭파고기 알이 이렇게 작은데 애기가 태어나면 얼마나 작을까요? 오, 한번 보고 가고 싶긴 하네요. 오케이, 그러면은 애기들 태어날 때까지 잠시만 기지 꾸미기 하면서 어, 기다려 봅시다. 애기는 또 보고 가야지. 어. 자, 지난 시간에 저희가 액자를 스캔을 해왔잖아요. 드디어 액자를 만들 때가 되었습니다. 어? 큰일 났다. 아, 여기는 왜 설치가 안 돼요? 아하, 이거 <laughs> 이러면 대칭이 안 되는데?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 큰일 났네. 자판기 문제 있습니까, 휴먼? 해체하겠습니다. 어, 좋아 좋아. 나쁘지 않구만. 완벽한 대칭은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 자, 여러분, 제가 액자를 그토록 기다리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짜잔! 저희 꿀밤이 사진을 전시하려고 했거든요. 아, 바로 이거지. 어. <laughs> 자, 왼쪽이 졸고 있는 꿀밤이. 이게 사진이 로딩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오른쪽이 웃고 있는 꿀밤이. 조금만 기다리면 화질이 어, 좋아집니다. 아, 여기 화분에다가 예쁜 식물도 하나 심어야겠다. 그죠? 네, 이 잡초만 지금 심어져 있어가지고 어, 어울리지 않네요. 자, 대형 수조 옆에도 액자를 설치해 줍시다. 아까 잠시 보셨겠지만 제가 수족관에 설치하려고 요 그림들도 가져왔거든요. 이렇게 업로드 해주면은 어, 그럴싸하구만. 자, 뭐 아직까지는 액자밖에 없어가지고 좀 썰렁하긴 한데 나중에 가구들이 많이 추가되고 나면 훨씬 더 예뻐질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일단 이렇게만 해두고, 자, 폭파고기는 아직 부화를 안 했나? 어. 얘들아, 폭파고기 부화 안 했니? 못 봤니? 어, 별 관심이 없나 보네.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죠. 어, 잠깐만. 어, 보이는데? 아니, 언제 부화했디야? 어, 왜 메시지를 못 받지? 아하, 아깝네. 자, 아직 얼마 안 되긴 했을 거예요. 우와, 엄청 작아. <laughs> 아, 진짜 작네. 우와. 안녕 얘들아. 아이고, 귀여워라. 자, 한번 집어봅시다. 집어보면 크기가, 어우, 크기는 꽤 크네요. 자, 다시 놓아주고 클 때까지 좀 기다려야겠죠? 어? 해파리알! 지금 부화했다고 메시지 떴어요. 아, 이거 시간차가 별로 안 났네. 이럴 줄 알았으면 빨리 해파리 쪽으로 가 있는 건데. 으짜. 아하, 안녕 얘들아. 자, 눈해파리도 성공적으로 부화를 했습니다. 크기가 더 작아진 것 같은 건 기분 탓인가? <laughs> 얘도 한번 집어봐야지. 뿅. 어이, 왜 이렇게 커? <laughs> 야, 오징어 상어급인데? 어. 자, 다시 클 때까지 풀어주고요. 자, 그럼 이제 애기들도 부화했으니까 저희는 마가렛 메이드 아줌마를 만나러 떠나보도록 합시다. 으짜.
아참, 근데 지난 시간에 탐험 갔다 와서 인벤토리 정리했나? 왜 기억이 안 나지? 어? 뭐야? <laughs> 창고 정리를 먼저 해야겠는데요. 자, 빠르게 처리하고 갑시다. 석영 넣어주고. 안녕. <laughs> 귀여워 귀여워. 어, 여기가 어디지? 아짜. 아, 안되네. 업데이트가 안됐네. 네. 팽글링을 기지에서 놓고 기를 순 없나 봅니다. 어차피 수조가 좀 비어 있거든요. 네, 널널하니까 폭파고기랑 같이 알을 부화시킬 수 있도록 꺼내놓고 갑시다. 어, 으짜. 나와볼래? 아이고 귀여워. 너도 나와라. <laughs> 야, 서로 싸우지 말고 잘 지내. 어, 폭파고기 폭파하진 않겠지? 으짜. 자, 오늘은 어, 프론스토 말고 씨트럭을 타고 갑시다. 자, 이제 델타 정거장 도크를 지났고 수면 위를 확인하면서 동쪽으로 가면 될 것 같거든요. 아직까지는 빙하들이 보이지 않는데. 음. 자, 이제 진짜 거의 다 온 것 같거든요. 어? 저쪽에 불빛이 보이는 것 같은데? 이쪽으로 살짝 가보겠습니다. 아! 어, 뭐가 있어, 뭐가 있어. 오케이, 제대로 왔구만. 안녕, 피나카리드야. 어. <laughs> 자, 어우, 뭐야. 뼈도 있네? 오. 자, 다행히 날씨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오. 마침 동굴도 있어서 체온을 보존할 수가 있겠군요. 아짜, 냠냠. 계십니까? 우와, 하늘색 짱 이쁘다. 오로라가 오, 멋지게 펼쳐져 있네요. 어, 어 뭐야? 낭 떨어진데? 오, 아침이다. 어, 커피 한 잔 타왔더니 아침이 됐네요. 어, 좋아 좋아. 자, 맞은편에는 오, 별빛고래가 야, 수면 위까지 올라왔다. 그리고 저쪽에도 뭔가 땅이 있고요. 이쪽에도 되게 가파른 빙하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저 위에 뭐 있는 것 같은데? 아, 저쪽인가 보다. 어, 밤이라서 길을 잘 못 찾았는데 이쪽에 길이 있군요. 좋았어. 역시 탐험은 아침에 해야 돼. 어. 제가 길치라서 길을 못 찾는 게 아니라 어두워서 그래요. <laughs> 야, 이거 꽤 지지한 거 보니까 아줌마집 맞네. 자, 들어가 봅시다. 계십니까? 아이고, 추워 추워. 또 눈추적자 튀어나오는 거 아니겠지? 응.
Damn satellite hasn't passed by in a while.
어, 있네 진짜.
I guess that was your doing.
<laughs>
Sam's not the only one in the family who knows, knew, what to do with vague directions and old wire.
She was an original, that sister of yours. First time I met her, I was sure she was Alterra through and through. Not a crease in her uniform. Sending those damn bird bots to
오, 뭐야, 맛있겠다. 블루베리 같이 생겼네요.
She surprised me.
좀 크긴 하지만.
Maybe a little Too much.
자, 여기 있는 이 열매를 이 친구한테 주면은 기를 수 있는 건가요? <laughs> 나도 가져가야겠다. 스캔 되나요 이거? 오, 프레스턴의 식물? 누가 만든 식물인가? 오. 어, 뭐야, 아줌마도 스캔된다.
You can look all you want.
<laughs>
There's more to Marguerite than any damn fangled gadget can see.
오케이. 프레스턴의 Delight 집기? Delight라고 하면은 기쁨인데? 열매에다가 기쁨이라는 이름을 붙였나 보네요. 그리고 어, 벽걸이 파종기 이거 이제 스캔되는구나. 갖고 싶었는데. 자, 프레스턴의 Delight. 식량 십오, 수분 오. 누군가는 좋아합니다. <laughs> 별로 맛없나 보네. 저 친구야, 이거 안 먹을래?
Nope.
아, 여기서도 말을 기르고 있군요. 어, 저희 기지에도 기르고 있는데 사실 안 먹죠? 귀찮아가지고. 이거 먹으면은 마가 없어져 버리잖아요. 다시 심기가 귀찮아서 안 먹는데 여기 있는 거 내가 다 먹어야지. 냠냠냠. 자, 벽걸이 화분도 스캔이 됩니다. 그래, 이런 게 있어야 기지를 좀 예쁘게 꾸밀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전등에다가 뼈를 붙인 거는 누구 아이디어야 이거? 이거 원시인입니까? <laughs> 오! 얼룩메론! 이거 서브노티카 원작에도 있던 식물인데 이게 여기 있네. 스캔도 해주고. 오케이, 뚜시야. 오케이, 씨앗도 챙겨. 자, 피디에이. 차라리 사냥이 낫지라는 피디에이입니다. 매운 과일 샐러드는 뭐야? 뭐 이상한 <laughs> 청사진을 주고 있어. 여기도 있네, 피디에이. 그냥 친구끼리 대화 중이라는 피디에이입니다. 아줌마 친구도 있었어요? 그나저나 이거 씨앗 가져가지나? 어, 씨앗 가져가지네. 오케이. 이 아주머니 지금 손에 아무것도 없는데 되게 뭔가 열심히 하는 척하고 계시네요. 네. 자, 뭐 대충 필요한 거는 다 챙긴 것 같네요. 그죠? 더 스캔되는 것도 없어 보이고, 뭐 이런 조잡스러운 거는 줘도 안 가져요. <laughs> 자, 피디에이나 보고 갑시다. 차라리 사냥이 낫지.
All right, Marge, old girl. We hate this greenhouse, so here are some pointers to remember so we never have to do the worst parts again.
아, 천장에 달려있는 저 조잡스러운 게 뭔가 했더니 식물 육성 램프라네요. 오, 온실 효과를 내려고 했던 건가? 근데 아줌마 저 죄송한데 여태까지 아줌마 피디에이 하나도 안 봤네요. <laughs> 아이 세상에 이렇게 관심이 없었어. 그냥 친구끼리 대화 중.
I've already synthesized an antidote and stashed it in a cave. I can go grab it and.
That's your plan?
You don't think it'll work?
You're thinking too small.
아니, 언니랑 꽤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눴는데? 오, 친했나 보네요. 항생제를 합성해서 동굴 안에 숨겨놨다. 아, 역시 알테라가 카라 박테리아를 지금 가져가려고 하나 본데요? 그래서 쌤이랑 마게릿이랑 같이 이걸 막으려고 하고 있고, 거기다 마게릿이 연구소를, 뭐야? 마게릿이 부쉈네? 이 아줌마에 대해 좀 더 알아봐야겠습니다. 마게릿 메이다. 프리랜서 보안 담당자.
이전에는 죽은 것으로 여겨졌는데 사오사육 비의 다른 구역에서 찾아낸 녹음 기록에 의하면 사신 레비아탄을 죽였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열여섯 살 때 집을 떠나 용병으로 여기저기 전전했던 기록이 있고요. 불명예스럽게 해고된 적이 있네. 마지막 임무는 개인 보안 요원으로서 대가시호에 탑승하는 것으로 해적이나 약탈자가 있을 때 대적하는 것이었지만 대가시호는 사오사육 비에서 부서졌습니다. 야, 여기 사신 레비아탄, 그러니까 리퍼 레비아탄과 싸웠던 기록이 있네요.
One hand gripped the monster's scales. The other was clamped around the shard of metal I'd lodged into her eye socket.
약간 말투에서 <laughs> 중이병이 느껴지는데? <laughs> 아줌마 보기에는 되게 왜소해 보이는데 오, 엄청 용맹하신 분이었구만, 그죠? 네, 튼튼하시네 이봐. <laughs> 꿈쩍도 안 해요. 오우. 자, 아주머니 그럼 저는 이만 갑니다. 네, 빠뜨린 거 없겠죠? 음. 야, 그나저나 여기 주변에 좀 더 돌아봐야 되나? 오. 흥미로운 빙하들이 꽤 있거든요. 살짝만 보고 갈까요? 아, 이거 프론스트를 타고 올걸. 아이고, 이런. 역시나 날씨 때문에 탐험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어. 야, 안 그래도 길도 잘 못 찾는데 이거 앞이 보여야 말이지, 그죠? 길이 맞긴 한 거야, 여기? 어? 뭐야? 잠깐만. 어? <laughs> 야, 뭔가 찾았어! 아니, 길치가 이걸 또. 자, 설계자의 유물 인공위성이라고 돼 있습니다.